비 오는 날 우체국 앞에서 한 남자는 낡은 봉투 하나를 건네받았다. 보낸 이는 세상을 떠난 지 삼 년이 된 여자였다. 봉투에는 그가 한때 사랑했던 연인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. 그는 손끝이 떨리는 걸 느꼈다. 그녀가 떠나던 날의 마지막 모습이 떠올랐다. 그녀는 병을 숨기고 있었다. 언제나 밝은 웃음을 지었고 자신보다 그를 더 걱정했다. 그녀는 말했다. 나는 괜찮아. 당신은 울지 마. 그는 그 말이 진심이라고 믿었다. 하지만 그것은 마지막 인사였다. 삼 년 뒤 우체국에서 도착한 편지는 그가 세상 어디에서도 예상하지 못한 선물이었다. 편지는 오래된 잉크 냄새가 났다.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됐다. 이 편지는 내가 떠난 후 삼 년 뒤에 도착하도록 부탁했어요. 당신이 너무 아프지 않길 바라며 이 글을 남깁니다. 그는 숨을 삼켰다. 손끝이 떨렸고 눈앞이 흐려졌다. 편지는 그녀의 손글씨로 가득했다. 그 글씨는 여전히 따뜻했다. 그녀는 편지 속에서 자신이 병을 알게 된 순간을 고백했다. 당신과 함께한 시간이 너무 짧아서 두려웠어요. 그래도 매일이 기적이었어요. 당신의 웃음이 내 삶을 살게 했거든요. 그는 그 문장을 읽으며 울었다. 편지의 잉크가 눈물에 번졌다. 그녀는 편지 속에서 자신이 떠나기 전 남긴 작은 상자에 대해 말했다. 우리 함께 갔던 바닷가 모래 밑에 묻었어요. 당신이 이 편지를 받으면 찾아가 주세요. 그날 밤 그는 그녀와 함께 갔던 바닷가로 향했다. 바람이 차가웠고 파도는 잔잔했다. 그가 모래를 파헤치자 낡은 상자가 나왔다. 그 안에는 사진 한 장과 작은 유리병이 있었다. 사진 속에는 두 사람이 함께 웃고 있었다. 유리병 안에는 바닷물과 모래가 담겨 있었다. 그리고 메모가 있었다. 이건 우리가 함께한 여름의 기억이에요. 그는 바다를 바라보며 눈을 감았다. 그녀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다. 그녀는 말했다. 당신은 여전히 내 세상이야. 그는 조용히 답했다. 나도 아직 너를 사랑해. 눈물이 흘러내렸고 바람은 그의 머리카락을 스쳤다. 그는 그날 이후 매년 같은 날 바닷가를 찾았다. 그곳에서 그녀에게 말을 걸었다. 오늘은 회사에서 혼이 났어. 그래도 너라면 웃으며 괜찮다고 했겠지. 그는 그렇게 그녀와 대화를 이어갔다. 세월이 흘러 머리가 휘어졌을 때도 그는 그 바다를 찾아갔다. 그날 바다의 색은 유난히 푸르렀다. 그는 마지막으로 유리병을 열어 바닷물에 흘려보냈다. 그리고 속삭였다. 이제는 보내줄게. 고마워. 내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사랑이 되어줘서. 세상에는 시간이 멈춘 사랑이 있다. 그녀가 남긴 편지는 단순한 종이가 아니었다. 그것은 한 사람의 인생을 지탱한 기억이었다. 그는 오늘도 말한다. 그녀는 떠났지만 사랑은 아직 내 안에 살아있다.